이 성찬식이 다른 날보다 반절로 줄어 시간이 한번 나눠주는 걸 한 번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일회용으로 우리가 비싸게 주고 개발한 걸 사왔어. 그래서 하나에 딱 들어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뭐 딱 해보시고 장로님들이 좋으면 좋다, 안, 아유 옛날처럼 하면 좋겠다, 그 건의를 문자로 주세요, 저한테. 장로님들 아셨죠? 왜냐하면 나 이거 총회에서 배운 거예요. 이번 총회에서 이렇게 하니까 금방 끝나고 또 뭐 독감도 유행하고 뭐 코로나도 걸린다는데 또 예방도 되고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누가 특허 냈는데 도매로 하나에 오백 원씩 사왔어. 오백 원씩. 천이백 원 달라는 걸 오백 원에 샀어. 잘했죠, 잘했죠, 그죠? 어, 그러니까 아주 좋더라고. 예, 예. 그렇게 하셔. 자, 오늘 베드로전서 어, 철야 때 일 장 했고 오늘 이 장입니다. 일 장에서 했지만 베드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 은혜 받은 여러 가지 기쁨과 영광, 이런 말씀들이 베드로전서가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돼 있는데 스물여섯 번이나 나와요. 그리고 그 고난, 고난에 대한 내용이 열네 번이나 나와요. 그러니까 고난을 그것을 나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여기고 고난 속에서 더 좋은 일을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저 화면이 다 점점 어디 가요? 그래서 고난은 축복이다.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항상 고난이 올 수가 있어요. 우리가 시온의 대로만 열릴 것 같지, 그럼 얼마나 좋아. 내가 죄, 죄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막 엉터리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가다 보면 항상 브레이크 잡힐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 주일날 설교 시간에 얘기했죠. 파란 불, 빨간 불, 노란 불, 신호대기 얘기했죠. 쓰라 할 때는 서야 돼. 하나님은 서게 할 때가 있어. 전진 안 시켜. 또 어떤 때는 막 잘 되게 나갈 때가 있어. 또 아니면 돌아가라는 때가 있어. 기다리라는 때가 있어. 근데 그걸 가장 이왕이면 이왕이면 빨간 불보다 노란 불보다 파란 불 두르면 운전하는 사람은 최고 좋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앙생활도 기도해도 파란불, 또 은혜 받는 것도 파란불. 감사하죠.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파란불. 저도 운전하다 보면요, 신호등이 쭉쭉쭉쭉쭉 있는데 여기서 빨간불 들어오는데 거기 도착하려니까 파란불, 또 저쪽에도 파란불, 파란불, 파란불. 그러니까 나 남들이 그러더라고. 내 뒤에 탄 사람들이 목사님 뭐 뺐었어요? 뭐 대통령이나 돼요? 그런데 네!
그게 아니라 파란불 파란불 이 시간에 타임이 잘 맞은 거지. 내가 무슨 백 쓴 것도 아니고. 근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빡빡빡빡 나가는 거야. 너무 감사하잖아요. 대통령이 지나가면요, 전부 경찰들이 파란불로 다 바꿉니다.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빨리 가야 되니까 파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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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불. 기분 나쁘면 대통령 하든지. 아멘이에요. 대통령보다 더 귀한 게 뭐예요? 성도예요, 성도. 나는 그렇게 믿어요. 뭐 대통령, 여러분 대통령이 좋은 것 같지? 아, 되려고 막 쌈박질하고 그러지만 막상 대박. 밤에 잠을 못 잔다네 진짜. 너무 힘든 게요. 대통령도 그렇고 국무위원도 그렇고 국회의원들 여당이고 야당이고요. 말도 못해요. 말도. 내가 왜 국회의원 했나. 그리고 또 때가 되면 또 하려고 막 아각거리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거 돼봤자 그렇다니까. 어? 나는요 대통령도 안 하고 국회의원도 안 해요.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나 안 나왔잖아요. 이번 내년에 국회의원 총선에 우리 교인들이 나오는 걸 내가 밀어주지, 나는 절대 안 나와요. 내가 내가 대통령 하게 생겼어요 지금. 내가 지금 얼마나 바쁜데 대통령을 하고 앉았어 내가. 그런 거 안 해요 내가. 그런데도 갈 때마다 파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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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더라고요. 아멘 한 사람만 목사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기도를 해도 파란불 파란불 파란불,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에? 에? 그 얼마나 기분 좋아. 그래요 그래. 김기석 장로님 좋아 죽네 그냥. <laughs> 그렇지. 자기가 좋아하면 자기도 파란불만 누르는 거야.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왜 빨간불 들을까? 그런데 잘 들어요. 야곱이가 성경 봐요. 잘못한 게 뭐 있어? 솔직히 창세기 이십팔 장에 은혜 엄청 받았잖아. 성령 받았잖아요. 그리고 처가서 이십 년 별 사기꾼 외삼촌이 나타나도 어? 불평 안 하잖아. 계속 파란불만 나오는 거야. 좀 아멘 좀 해봐요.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상에 창세기 삼십이 장에 이제 축복 다 받고 파란불 때문에 엄청 축복받고 자식도 엄청나게 낳고 그러고서 이제 고향으로 가는데 빨간불이 딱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 저 야곱 저거 회개거리가 또 뭐 있나? 그런 소리 하들들 말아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가다 보면 하나님이 쉬, 쓰게 할 때가 있는 거예요. 왜? 자기를 돌아보라고. 너 여기까지 온 거 네가 잘나서 그랬니? 그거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네? 내가 너 도와줘서 여기까지 온 거지 네가 잘 나가서 가는 줄 아니? 이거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가 스톱하고 한두 뼈가 부러지도록 기도한 거예요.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사람은 회개기도 하게 돼 있어. 기도하는 사람은 회개기도 하게 돼 있다니까. 잘못 없는 것 같은데 야곱이 기도하는데 네 이름이 누구냐? 주의 종이 나타나서 하니까 야곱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아버지를 속이고 형님을 속이고 팥죽 한 그릇도 그냥 안 준 우주적인 구두쇠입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 야곱에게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과 괴로워 싸워 이겼다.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하신지라. 축복의 조상이 되게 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막 순탄 대로를 걷는 거예요. 쫙쫙쫙쫙쫙쫙 하는데 또 딱 빨간불이 켜져요. 그게 어디요? 창세기 사십육 장이에요. 브엘세바의 밤을 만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요. 쓰라는 거예요. 의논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브엘세바의 제단이에요, 그게. 그랬더니 하나님이 또 음성을 줘요. 힘들 때마다 여러분 낙심하고, 하나님 내가 뭐 잘못했는데 여기 또 빨간불입니까? 그러지 않았어요. 내가 뭐 잘못했기에 내가 이렇게 몸이 아파야 합니까? 내가 뭘 잘못했기에 사업이 잘 안 됩니까? 내가 뭘 잘못했기에, 예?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왕따 시키려고 합니까? 내가 뭘 잘못했기에, 예? 예? 내가 이렇게 힘듭니까? 그러지 말란 말이에요. 거기서 제단 쌓으면서 기도하는데 거기서 하나님 음성이 또 들려와. 네 자자 손손이 잘 되게 하고 네가 네 자, 너를 통해서 자손들이 잘 되게 할 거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통해서 네 눈이 감기리라 하셨더라. 죽을 때까지 내가 보장해 줄게. 기도하니까 불평 안 하니까 그 음성을 듣는 거야. 그래서 그 음성 듣고 나가다가 고센 땅에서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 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축복의 조상이 이루어진 거야. 주의 종의 안수한 게 이루어진 거야. 보세요. 이삭은요, 에서 쌍둥이지만 에서를 더 사랑했어. 그래서 마지막 축복 기도하려고, 야 에서야 별미 좀 갖다 줘. 그동안 많이 얻어먹은 게 엄청 많은데도 참, 나는 처음에는 오해했어요. 참 이삭 이상한 사람이다. 아, 얼마나 별미 많이 만들어. 야곱은 안 줬지만 에서는요 별미를 많이 만들어 사냥하니까 만들어서 제공했거든. 그만큼 얻어먹었으면 됐지 뭘 또 큰 거 달라고 그래. 기도해 주기 전에 마지막 축복 기도인데, 이게 주의 종의 마지막 축복 기도입니다. 그러다가 잽싸게 야곱이가 가로챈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얘기해도 무슨 뜻인지 알아듣지? 그래서 야곱이가 먼저 잽싸게 머리를 듭니다. 여러분 기도도요 잽싸게 기도받아야 돼. 아멘 하시죠? 이게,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런데, 그런데 보세요. 이삭은 에서에게 손 얹고 싶었어. 근데 잽싸게 나오는 바람에 야곱에게 손 얹었어. 그럼 인간적으로 하면 아버지 마음이 여기니까 그러면 에서가 축복받아야 할 거 아니에요. 누가 축복받았어? 야곱입니다. 이게 여러분 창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 축복권, 주의 종에게 축복권은 평생 유효하다. 아멘 해봐요. 저도 내가 원하든 안 원하든 축복기도 해주는 사람은 그 축복이 오더라고요. 믿어지면 아멘 해봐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눈물 뿌려 기도. 오늘 낮에도 내가 간증했을 때, 광고했을 때, 내가 광고인가 말씀할 때 김장은 장로님, 우리 교회 장로님, 시무 장로님이지만 직장 때문에 저하고만 통화하고 못 오고, 그냥 원래가 교회 장로님도 연락 전혀 안 나오는 사람은 제명이지만 계속 연락하고 가끔 오고 또 교제하고 그러니까 안, 안, 이름 안 빼고 장로님 있는 거예요. 순천에서 일, 이 등 가는 최고의 회사를 차리고 있어요. 저희, 저 처음 만났을 때는요, 완전히 바닥이었어요. 우리 장로님들 아시는 분 아시죠? 예? 그냥 테이블 하나 놓고 옥상탑에서 컴퓨터 하나 놓고 시작한 것이 지금은 일, 이 등 가는 토목설계 회장이 됐어요. 아멘. 제 말이에요. 순천에, 고향이 순천이요. 장, 장상, 장성인가 그지? 순천 옆에 어디 여기? 여수 순천 가운데 어디 여기가? 예? 예, 그쪽 고향이에요. 거기서 크게 세워갖고 하여튼 수십만 수백만 평의 여수, 여천, 광양 이쪽 개발하는 설계를 경쟁에서 이기는 게, 누가 수의, 수의 계약을 시킵니까? 경쟁에서 무조건 다 이기는 거예요. 다 설계하는 거예요. 그 아들 두 놈이 얼마나 저를 감동 주고 울면서 저를 기도해 주고 저 누구나 인정하는 거예요. 알죠? 저를 정말 목숨 걸고 지켜준 분이에요, 그 장로님이. 그런데 그래 기도 안 할 수가 없어. 광현이 광효, 우리 경신이 영신이 할 때마다 안 할라게도 떠오르는 거야 그냥. 그래갖고 미국 가게 해줬죠. 돈은 지 아버지가 냈지만 에프 원 비자 나는까지 다 내가 도와줬어요. 입학 허가서까지. 그렇게 가지고 두 아들이 전부 다 치과 의사 되고 며느리도 치과 의사. 큰 놈은 아직 장가 안 갔는데 좋은 딸들 있으면 얘기해봐. 와 진짜. 그래가지고 부부가 치과병원을 오픈했는데 보통 한 달에 이억 이상 벌어요. 부부가 치과 의사. 결혼 안 한 이 큰아들 또 팔십칠 년생인데 우리 영신이보다 한 살 어린데 얘도 잘 나가. 샌프란시스코에서 치과병원에 잘 나가. 돈 잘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로 가득 찼어. 믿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아름다워. 지금 장로님들 눈빛 보니까 아이고 내 딸 조금 남겨놨을걸. 땡 늦었어. 할렐루야. 나도 욕심나는 총각이야. 아들이 믿음으로 사니까 얼마나 감사. 목사님이 위로하겠다고 일부러 온 거에 찾아왔어. 얘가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자는 축복의 연결성이 있어. 다 찬양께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 책임져 달라고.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자, 오늘 베드로전서에서 소망의 하나님, 여기에 대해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복습 안 합니다. 환난, 핍박, 고난이 올 때 기뻐하라. 이게 일 장입니다. 고난 속에서 유익이 온다. 어떤 유익이 오냐? 제일 중요한 것은 영적인 유익이 옵니다. 고난을 통해서 내가 성경 구절은 다 읽어줬어. 지난 철야 때 제목만 얘기합니다. 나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죄를 깨닫게 합니다. 나를 성화시켜 줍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찾게 합니다. 말씀을 깨닫게 하고 부르짖게 하고, 아멘. 주님의 능력을 알게 하고 순종하게 하더라. 그러니까 고난이 축복이요, 축복이요, 축복이더라. 이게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 마치는 말씀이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일 장 십칠 절 이것만 읽고 이 장은 넘어갑니다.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각 사람의 뭐대로 판단하신다? 행위대로 판단하신다. 열매를 보고 판단한단 말이에요. 열심히 일한 것 보고 판단하는 거지. 외모를 보고, 오늘 설교도 말했죠. 외모를 보고 많이 배웠네, 많이 가졌네, 신앙생활 오래 했네, 직분이 뭐네, 이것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행위대로 판단하시니 너희 아버지가 아버지라 부른 줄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라. 내가 우리 아들들한테 내가 카톡을 매일 보내면서, 가족 카톡에 보내면서 제일 중요한 건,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라. 이 말은 죄짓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라. 하나님을 우습게 보지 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살아라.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그게 그 말이요 다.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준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장은 구원의 생활, 왕 같은 제사장, 이런 말씀으로 이 장을 줍니다. 자, 다 얘기할 수는 없고 오늘 성찬식도 있으니까 얼마나 우리가 사모하고 살아야 하는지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 같이 읽어요. 시작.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삼. 이게 뭐요? 말씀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여기 처음 가만 봐요. 자, 신령한 젖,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너희로 뭐가 이르게 한다? 구원. 구원이란 말은 영어로 salvation 하는 뜻이죠. 건진다 이 뜻이에요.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세상의 불의에서 환난, 핍박, 죽음, 병마에서 건져주시고, 이게 바로 salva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구원입니다. 구원하고 해서 어떻게 우리가 구원하니까 병든 자가 고침받고 문제가 해결되니까 어떻게 해요? 쑥쑥 사업도 자라나고 믿음도 자라나고 앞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이 절이에요. 그러면서 자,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 제사장, 그런 말 나오죠. 원래 제사라는 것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도 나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설명할 시간 없습니다. 넘어갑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보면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예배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오늘 오 절, 오 절 본문 말씀대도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자, 그러면서 자 봐요. 그러면서 자, 칠 절 읽겠습니다. 좀 어려운 말씀 같지만 잘 들어봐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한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팔 절 그러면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는, 걸려서 자빠지고 깨지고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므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부딪히는 돌, 거치는 반석이 된다. 아멘. 그런 자가 돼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나 때문에 남들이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지고 터지고 믿음 떨어지고 교회와 멀어지고 목사님과 멀어지게 하고, 이건 전부가 걸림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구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구 절 구 절 시작. 오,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 택하신, 택하신 족속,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 이게 전부가 뭐예요? 하나님의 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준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잊어먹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시간이 없어서 또 넘어갑니다. 시간이 없어서 넘어갑니다. 자, 자 봐요. 십 절 보겠습니다. 십 절, 십 절, 십일 절 시작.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하라. 잘 봐요. 인간적인 생각, 세속적인 건 다 제어시켜라. 아멘. 아멘이에요. 너희가 옛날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고 옛날에는 하나님 앞에 긍휼을 여김을 받지 못했어. 불쌍히 여김을 받지 않아서 하나님 은총이 없었어. 그러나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 이게 하나님의 자녀다. 여러분, 옛날에는 어떻든 간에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께 뭐요? 영광. 따라합시다. 영광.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오직 영광이요. 그게 하나님이 제일 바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성경에 수도 없이 나와. 요것만 소개하고 마칠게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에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감사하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요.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삼 절 너희의 후한 연보로 인하여 주님 앞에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 해석은 여러분이 내리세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보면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들의 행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악하게 살고 불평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는 것이 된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보세요. 거기 보면은 내 아버지께 과실을 많이 맺으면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자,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수 때문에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 아멘 해봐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그런즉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거역하지 말고 순종하고 아멘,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아멘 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자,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이 말은 나사로가 죽었지만 살린 내용이죠. 그때 죽을 병이 아니요. 나사로가 죽었지만 죽을 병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좀 아멘 좀 해봐요. 영광, 영광. 그래서 나사로가 죽었지만 무덤에서 살아남으로 기적이 일어남으로 하나님 영광 받잖아요. 어머나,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셔. 어떻게 썩은 송장이 살아나냐. 하나님께 영광. 아멘 한 사람만 줘. 어머나, 저 사람 가만히 보니까 절대로 성공할 사람이 아니요. 뭐 하는 그 뭐 인상이나 폼이나 뭐 집구석이나 가만히 보니까 성공할 것 같지 않은데, 어머나 우리 교회에서 대박 터지네. 최고네. 이 영광.
이제 알아들었나요? 그래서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보신다. 우리 젊은 청년들이 성찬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오늘 일, 사부 예배를 오늘 이 시간에 참석했는데 은혜가 되면 두 손 들고 아멘 해봐. 청년들. 자, 이렇게 많이 앉아서 감사해요. 아멘해요? 예. 핸드폰 보다가 손 드는 사람도 한 명 있었어. 내가 알아. 근데 절대 이름은 안 바뀔 테니까 앞으로는 그러지 마라. 예배에 집중하라. 아, 옆에 쳐다보고 자꾸 들키지 말고 그냥 가만히 뻔뻔하게 쳐다봐. 그럼 내가 이름 안 밝힐 테니까. 저 웃어봐. 우리의 사는 목적이 뭐요? 시집 잘 가는 거? 시, 장가 잘 가는 거? 아니요. 하나님께 영광. 그럼 하나님이 뭐요? 책임져 줘. 왕 같은 제사장이 되게 하셔. 보배로운 향기가 되게 해주신다고요. 이게 축복이에요. 그래서 여기 봐요. 그래서 의심하지 말고 믿음이 견고하란 말이에요. 자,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준다는 걸 의심하지 말고 믿음에 견고하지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자, 하나만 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아시죠? 먹든지 마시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그러면 내 몸을 주님이 건강 주시고 앞길 열어주셔서 시온의 대로가 열리게 하신다. 할렐루야. 자, 이제는 기독교는 과거는 묻지 마세요. 이제라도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읽고 진짜 오늘 이 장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마지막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친히 나무에 달렸으므로 피 흘려 주셨으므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게 어디에 나오는 얘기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을 이용하죠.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 인간적으로는요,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인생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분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 그분이 인도해 주야 성공하는 거예요. 이제 알아들어요? 그런 말씀이라고요. 그분이 인도해 주신다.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내가 하루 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아멘. 오늘 이렇게 이 장의 은혜가 됐죠? 한 장씩 공부하는 것 때문에 오후 예배에 참여하는 분들이 많아졌고요. 금요 철야 집회도 많아져서 두 번에 한 장씩 나가니까 진도가. 그래서 딱 창세기부터 진도 다 나갔고 지금 베드로 전서를 나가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하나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첫날 일 장에서 말씀했듯이 베드로 전서는 구약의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신약과 연결하는 고리로 말씀이 주신 게 베드로 전서입니다. 너무 중요하잖아요. 할렐루야. 아멘.